기역부터 리을까지 글자를 순서대로 연결해서 알 수 있는 법률 용어는 헌법재판소의 심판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이 심판에 대해 옳은 거를 고르는 문제네요. 먼저 법률 용어 퍼즐을 풀어봐야 되겠는데요. 1번부터 볼게요. 4차 개헌 4공화국 나오면 유신헌법이죠. 예. 어떤 대통령이 자기가 영구히 대통령을 하고 싶어서 굉장히 엄청난 헌법을 만들었어요. 좀 독재 국가를 강화하는 헌법인데 7차 개헌과 4공화국으로 외워놓으시면 되겠어요. 이게 유신헌법이고, 그 다음 2번을 봐볼까요? 헌법에 의해 통치하는 민주정치 원리, 입헌주의라고 하죠. 3번 입법부와 행정부가 융합된 정부 형태, 의원 내각제였죠. 의원 내각제에 반대되는 게 바로 대통령제였죠. 대통령제는 입법부와 행정부가 독립된 정부 형태, 우리나라 같은 경우를 수정된 대통령제라고 하죠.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는 의원 내각제적 요소도 있어요. 그 다음에 다음 4번 법률을 제정한 해당 국가 내에서만 효력이 있는 법률, 이게 바로 국내법이죠. 다음 5번 1심 판결에 불복해서 2심 재판을 청구하는 거. 나 1심 재판 마음에 안 들어. 항소할 거야 라고 하죠. 항소라고 해요. 소송에 항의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6번 중대선거구제에서 적용되는 대표 선출 방식, 이거를 소수 대표제라고 부르는데 이번 교육과정에서는 용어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예전 교육과정 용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보면요. 1번. 그래서 이거를 찾아야 되네요. 헌법, 소, 원이 되겠네요. 헌법 소원에 관해서 풀어보는 문제란 걸 알 수가 있어요. 헌법 소원에 관해서 이제 알아보면요. 1번. 국회에 탄핵 소추된 공무원의 파면 여부를 결정하는 심판. 탄핵에 관한 심판이죠. 그래서 헌법소원은 아니에요. 2번. 공권력에 의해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된 경우 최종적으로 이를 구제받을 수 있는 심판. 헌법소원의 중에 하나죠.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이죠. 3번. 국가기관 상호간, 지자체 간 권한 의무의 다툼을 해결하는 심판. 권한쟁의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거는 헌법소원이 아니에요. 4번. 법률의 위헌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됐을 때 법원의 제청으로 법률의 위헌 여부를 심사하는 심판. 이거는 위헌 법률 심판이라고 부르죠.
법원이 신청해 줄 때는 위헌 법률 심판이에요. 헌법소원이 아니에요. 5번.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질서에 위배되는지를 결정하는 심판. 정당 해산 심판에 관련된 거죠. 그래서 국민의 기본권 침해 등을 다루는 게 바로 헌법소원임을 알 수가 있어요. 옳은 것은 2번이 되겠네요.